돼지가 사료를 섭취한 후 그 사료가 소장에서 어떻게 소화 흡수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화생리를 잘 이해하면 많이 도움됩니다. 요즘 시대에 맞게끔 말씀드리면 사람의 경우에는 영양소 과잉 섭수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통곡물, 저항성 전분 이야기를 하고요. 그다음 식사 순서도 이제 샐러드부터 먹을 것이냐 아니면 메인부터 먹을 것이냐 그런 이야기 나오죠. 저탄고지 이야기도 나옵니다. 고기 먹는 황제 다이어트. 그 다음에 식사를 하루에 한 번 먹을 것이냐 그걸 뭐 다섯 번 나눠 먹을 것이냐 나오고요. 동물의 경우는 다르죠. 영양소 이용률을 최대화하려는 게 이제 그건데, 어, 사람의 경우도 환자에서는 이제 또 어린 동, 어린 애기들한테는 중요하죠. 성장 단계에 맞게 되고, 그러려면 원료의 품질, 안전성, 신선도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원료를 전처리, 어, 처리, 뭐 후레이크 할 것이냐, expand 할 것이냐 이런 것들 중요합니다. 그 외에 이제 효소제, 뭐 첨가제, 기능성 원료, 뭐 유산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어, 얘기되고 있습니다. 소화에 관한 블로그를 보시면 이렇게 왼쪽에 거는 이겁니다. 그 중이 과학에 나오는 영양소 소화흡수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어, 사실 이는 소화생리는 초등학교 오 학년 자연과학 시간에 벌써 나옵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각각의 장기가 나오고요. 입에서부터 쭉 대장까지 가는 과정에서 소화효소가 뭐가 나오고 어떻게 흡수되는지, 뭐 이렇게 흡수 단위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일어나겠죠, 그죠? 마지막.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서 이제 놓은, 어, 블로그에 보면 나옵니다. 소화액이 각각 장기별로 나오는 소화액이 있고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어떤 식으로 분해돼서 마지막에 어떻게 흡수되는지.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다 설계도 나오고 이자도 나오고 하는데 소장 나옵니다. 소장. 소장은 장액이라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섭취한, 또 동물이 섭취한 사료는 장관을 통과하는데 소화흡수 또, 또, 또 많이 분명히 나오는데, 소화라는 것은 효소의 영향을 받습니다. 어, 굳이 말씀드리면 이제 위에서부터 소장까지 효소의 작용을 받습니다. 그 외에 이제 흡수 과정은 어떻습니까? 위에서도 이제 벌써 흡수가 일어납니다. 대장에서는 물이 흡수되고요. 주가 이제 소장에서 이제 흡수가 되는데, 이렇게 영양 사양 쪽에서 소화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원료 사료의 품질입니다. 그래서 또한 가공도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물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것도 있겠지만 물이 왜 중요하냐면 농도를 조절해 줘야 되거든요. 농도가 너무 진하면 효소 같은 게 작동을 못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일 급여량, 어, 급여 횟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장관 통과 속도, 즉 효소가 작동하려도 어, 자꾸 그 안에 좀 오랫동안 머물러 줘야 되는데 아직 제한된 시간이거든요. 보통, 어, 보통 약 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이야기하죠. 소장 머무는 시간이. 그 다음에 가축 건강 상태랄지 장관 상태, 그 다음 시설 조건도 중요합니다. 환경 조건이 날씨에 따라서. 그 다음에 바닥 상태. 왜 그러니까 대장의 평활근은 이제 대장 장운동 수축이 일어나거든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대장의 기능과 점액변, 이런 이야기를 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소장의 점막이 어떻게 되어 있다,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사장의 소, 사람의 소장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안에 소장을 본 거고, 이 장관이 이제 전체 장관, 어, 우리가 곱창 이야기하죠. 이렇게 놓은 거. 그 다음에 융모의 단면도를 보고, 요거는 이제 현미경 사진이죠. 현미경 사진. 요거는 어, 모시가 된 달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요거는 이제 융모를 이제 모시가 시켜놓은 겁니다. 이 부분을 와라 그러죠. 와라 그러고, 이게는 장액이 나온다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윤활유 역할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쪽 이 부분을 융모라는데, 이 융모는 소화 흡수합니다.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 와에서 이 세포가 어, 내부적으로 이 세포질이 있습니다. 이 세포질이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나중에 효소가 안에 차게 되거든요. 요것들이 나중에 쭉 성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성장해서 여기 내놓거든요. 이 세포질이 엄청 많게 되겠죠, 그죠? 음, 이 세포질이 사실 나중에 이제 이렇게 여기서 이제 탈락이 납니다. 탈락이 나면 요 상피적 탈락은 요 안에 이게 소화액입니다. 이게 마지막 분해 효소입니다. 요건 이제 단면도를 보입니다. 전자현미경 사진입니다. 이 중에 이제 이게 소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이제 요 공포같이 동글 하얀 비어 있는 부분이 있죠. 요게 이제 배상세포라는 건데 이 점액을 만드는 세포입니다. 소장에서 이렇게 조금 좀 나는데 대장에 이제 굉장히 많이 보이죠. 그래서 소장이 대장인지 구분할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와라는 게 요 한 삼백 개, 요 이 부분 한 삼백 개 정도 세포가 있습니다. 이 뒤쪽 부분에. 이게 이제 나중에 성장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정상적인 융모가 되면 이 융모는 이제 약 한 삼천 개 정도 세포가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요게 어, 숫자가 많을수록 더 융모의 길이가 길수록이죠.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소화 흡수가 더 잘 됩니다. 그래서 돼지의 경우에는 보통 융모의 길이가 어, 짧다 길다 이런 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 다음에 곡물의 어떤 엘러지에서 융모가 짧아질 수도 있고요. 바이러스의 어떤 어, 공격을 당했을 때 짧아져 가지고 어, 흡수 장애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빨간색의 동맥, 여기 동맥, 파란색 정맥이 있고 중간에 임파관, 암죽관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장액에서 이제 나오는 것과 융모의 역할이 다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 상피세포가 탈락하면 소화액이 나온다 했죠. 이런 소화액은 마지막 말단기, 영양소의 말단기를 됩니다. 특히 이제 단당류를 방울소 편단이 돼가지고 잘라가지고 이것들이 결국 이 간에 가거든요. 간에 가는데, 어, 지방은 어떻습니까? 지방은 주로 일로 흡수되죠. 임파관으로, 암죽관으로 흡수돼서 간으로 아주 천천히 이동합니다. 여기 조심하셔야 될 건 여기 이제, 어, 숏 체인과 미디움 체인입니다. 요거는 일반적 지방은, 중성 지방은 이제 이렇게 흡수가 된다지만 short chain, medium chain은 어, 속도가 늦은 게 아니고 굉장히 빠른, 어, 여기 융모로 바로 흡수되거든요. 암죽관에 흡수되지 않고 융모로 바로 흡수되기 때문에 어린 동물의 에너지 섭취 제한이 걸렸을 때 굉장히 중요한 소스랍니다. 이런 것들 이제 코코넛 오일 같은데 엠씨티가 많고 유기산 같은 것들이 이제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양돈에서는요.
그 다음 이제 바이러스가 공격을 당합니다. 어, 로타 바이러스는 이제, 로타는 이제 말, 어, 마차 바퀴 같은 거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피디나 티지 그거죠. 지금 인체 호흡기도 문제된 코로나는 주로 장염 바이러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왕관 모양이죠. 이렇게 왼쪽에 그림처럼요. 어, 이것들이 이제 공격을 당하는 부위가 좀 다릅니다. 로타는 여기 끝을 때리고요. 로, 어, 코로나는 중간을 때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로타는 보통 어, 뭐 가볍게 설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송아지, 아, 돼지 같은 경우도 젖을 먹지 않습니까? 젖을 먹게 되면 어, 젖을밖에 안 먹기 때문에 이걸 뭐 소화를 약간 흡수장이 되려면 이게 로타 바이러스 받은 어떤 분변의 특징 어떻습니까? 예, 아이스크림이 약간 녹은 처럼 죽상의 어떤 그런 형태를 보입니다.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떻습니까? 어, 전혀 다르죠. 여기는 이제 소화도 안 될 뿐더러 흡수가 더 안 되기 때문에 삼탑이 올라가, 이제 앞에서 분자량을 많이 깨놨지 않습니까? 그럼 삼탑이 올라가고 농도 삼탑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 설사할 때는 물충 설사합니다. Watery diarrhea, 수양성 설사라고 그러죠. 그래서 분변의 양상을 본다 그러면 어, 이게 어디서 손상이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료의 잘못인지, 그 다음에 과식에서 나는 건지, 그 다음에 어, 췌장 효소의 어떤 제한인지, 그 다음에 어, 소장에서 또 잘못됐는지, 소장에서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 특히 이제 이런 어떤 바이러스 공격을 받고 나는데 이게 이제 이 치유, 이게 자든지 이쪽이 자든지 치유 과정을 볼 때, 요것도 중간에 이렇게 형성된다, 이렇게 연결되거든요. 그러게 되면 연구 길이가 짧아지죠. 짧아지기 때문에 에, 바이러스가 있고 난 다음 설사의 치료 과정에서도 사료 섭취를 약간 제한을 해야 된다는 이유가 이제 그런 얘기 중 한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 소장 상피세포가 언제만 회복되는가를 보면 돼지 같은 경우 어린 자두는 칠 내지 십 일 걸립니다. 즉, 요, 요 밑에 Y에서 이까지 T까지 올라가는 기간이 칠 내지 십 일, 삼 주령이 넘어가면 이 내지 사 일이거든요. 근데 사람의 경우는, 성인의 경우는 삼, 사 일 정도 뭐, 뭐 비슷합니다. 결국 그 어린 자돈에서 만약 바이러스 공격을 당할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고, 우리가 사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사람에 대한 조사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요. 제가 확인 못 해봤습니다. 돼지가 이렇기 때문에, 어, 왜 사람의 경우도 삼칠이 왜 중요한지 알죠. 이렇게 공격을 당하면, 어, 굉장히 위험, 치명적인 위험을 당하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가 티지나 특히 피디에서 많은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전체 요약을 해보면 소화 흡수 과정에서 소화는, 어, 소화 효소의 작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조심, 어, 그 내용을 잘 파악하셔야 되고, 흡수 과정에서는, 어, 위에서부터, 어, 대장까지, 대장의 물까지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가장 중요한 소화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원료 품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좋은 원료를 써야 됩니다. 미국처럼 아주 우수한 곡물이면 참 좋겠죠. 아니면 가공을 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물의 중요성은 아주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료 농도가 많이 먹거나 해서 농도가 많으면 물이 적당히 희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효소가 제대로 작동을 합니다. 농도가, 사료 농도가 높은 상태에서 효소는 제한이 걸려 있거든요. 효소는 이제, 어, 조건 반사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소장의 효소는 계속적으로 탈락세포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를 급여량이 또 중요하지만 급여의 수가 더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장에서 어느 정도 머무는 시간이 좀 있어야 됩니다. 너무 많이 뭐 한꺼번에 과식을 한다 그러면 너무 빨리 통과를 하거든요. 그러면 속다, 어, 소화도 안 될 뿐더러, 어, 흡수가 잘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축의 상태 건강할 때, 그 다음에 날씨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장 운동이 빨라져 버리면, 어, 소화가 된다 하더라도 흡수를 못 해버리죠. 그런 어떤 문제가 나오죠. 그 다음에 점액변은 아까 좀 말씀드린 대로 대장에는 이제 goblet cell이 많아서 장운동, 특히 이런, 어, 장운동이 되어버리면 점액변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돼지에서는 똥의 중요성을 평가하려면 이 위와 같은 이런 어떤 과정을 잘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